지금부터 몇년후 누군가는 돌아보며 스스로에게 질문할 것입니다. 우리가 옳은 결정을 내렸는지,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를 최대한 활용했는지, 우리는 모두 같은 사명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살아가는 동안 인생은 항상 불공평하다는 것을 발견할 것입니다. 감당하지 않아도 되는 부당한 일들이 여러분한테 일어나는 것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계속해서 싸우십시오. 한국에서는 그 어떤 독재자도 할수 없었던 것을 한국 국민들이 해냈습니다. 바로 스스로 책임을 지고 미래 주권을 가졌습니다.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굴복하지 말고 물러서지도 마십시오. 당신이 옳다고 알고 있는 일을 멈추지 마십시오. 할 만한 가치가 있는 일은 결코 쉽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당신의 싸움이 의로울수록 더 많은 반대 세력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봉사와 희생, 헌신의 가치가 새겨져 있으니 이제 세상으로 나가십시오. 그 목표는 바로 한국을 그 밑에 두는 것이죠. 그러나 그러한 일이 절대 일어나지 않도록 할 것입니다.는 우리 정부는 매우 다른 행정부입니다. 과거의 행정부와 비교했을 때 다른 정부입니다 행정부입니다. 오늘 나는 우리 양국뿐만 아니라 모든 문명 국가들을 대신하여 북한에 말합니다. 우리를 과소평가하지 마십시오. 또한 우리를 시험하지도 마십시오. 우리는 공동의 안도, 우리가 공유하는 번영, 그리고 신성한 자유를 방어할 것입니다. 마음의 품은 꿈과 희망으로 행동하십시오. 국기에 대한 맹세를 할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 아래 한 국가임을 자랑스럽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미국 군인들은 나치즘, 제국주의, 공산주의, 테러와의 싸움을 하면서 그들의 생명을 걸었습니다. 미국은 갈등이나 대치를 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결코 그러고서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살다 보면 포기하고 싶을 때가 올 것입니다. 하지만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신념과 당신을 지지해주는 사람들 을 위해 싸우는 것을 절대 멈추지 마십시오. 자부심과 긍지를 갖고 행동하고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십시오. 우리는 미국이나 동맹국이 협박 혹은 공격 받는 것을 허용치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미국 도시들이 합의 위협 받는 것을 허용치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협박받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역사상 최악의 잔혹이 이곳에서 반복되도록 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 땅은 우리가 지키고, 지키기 위해 싸우고 생명을 걸었던 땅입니다. 바로 그래서 저는 이국가은힘을 합쳐 북한의 잔혹한 체제를 고치고자 합니다. 이것은 북한 독재체제의 지도자에게 직접적으로 전할 메시지가 있어 왔습니다. 엉망이 된 정부와 국민은 당신이 틀렸다고 비난할 것입니다. 그럴수록 우리는 계속 전진해야 한다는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항상 스스로에게 자신감을 가지십시오. 여러분이 믿음을 갖고 행동할 때더 좋은 나라가 될 것입니다. 국군들의 잔인한 야심들로부터 국민들을 보호합니다. 우리는 함께 자유로운 하나의 한국, 안전한 한반도, 가족의 재회를 꿈꿉니다. 오늘 여러분의 발걸음은 새로운 인생의 장이 시작됩니다. 여기서 시작되는 여러분의 이야기는 각자의 비전과 인내, 투지로 기록될 것입니다. 남북을 잇는 고속도로, 가족들의 만남, 한 앞목만 가고 아름다운 평화의 약속이 오는 날을 so 꿈꿉니다. 그날이 올 때까지 우리는 강하고 방심하지 않으며 우리의 눈은 북한에 고정되어 있고 가슴은 모든 한국인들이 자유롭게 살 그날을 위해 기도할 것입니다. 당신들은 실패하지 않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한국 국민들과 미국을 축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